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최근 코인의 거래 가격을 구하는 어떤 컨트롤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컨트롤러를 만들어 보면은, 자, 컨트롤러를 뭐라고 할까요? 마켓 컨트롤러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마켓 컨트롤러라고 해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이걸 그냥 복사해서 붙여 놓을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마켓 컨트롤러 라고 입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 price라는 path로 이제 불러올 건데, 그 price라는 것을 할 건데, 그래서 코인의 최근 가격을 호출하는 이런 컨트롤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가격이면은 여기가 더블로 되겠죠. 더블, 뭐 소수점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더블로 사용을 할게요. 그리고 method명을 get price로 바꿔줄게요. 코인의 최근 가격이니까 어떤 마켓인지 그리고 어떤 코인인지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야겠죠. 이걸 요청을 할 때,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파라미터를 추가를 해줄게요. 그래서 string market 정보와 string 코인 정보를 넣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결국 이 이런 크롬에서 정보를 받아올 텐데, 이 정보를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 get의 요청의 경우에는 어떤 거를 요청을 할 때 여기에 파라미터를 넣어줄 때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그래서 뭐 뒤에 물음표를 쓰고 변수명는 변수값 이런 식으로 해요. 두 개가 들어갈 때는 여기 는 and를 붙여서 또 변수명, 변수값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localhost 1234가 지금 저희 서버의 그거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price라는 파라미터로 지금 컨트롤을 만들 거예요. 그럼 여기 뒤에 뭐가 붙냐면은 여기에 지금 마켓 정보랑 코인 정보가 붙어야 되죠. 그럼 마켓은 A이고 그 다음에 코인은 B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정보가 들어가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한번 컨트롤러를 계속 짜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request 파라미터를 넣어 주시려면은 여기다 request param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켓이랑 코인 둘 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price를 어떤 값으로 나올지를 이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서 한번 일단 1, 2, 3, 4, 5, 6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잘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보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price에 마켓은 비싸고, 마켓은 A, 그 코인은 B라는 것으로 나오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1, 2, 3, 4, 5, 6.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1, 2, 3, 4, 5, 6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진행하기 전에 우리 이 프로젝트 구조에 대해서 지금 잠깐 설명을 하고 지나갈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컨트롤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크롬으로 예를 들어서 요청을 한다고 하면은 크롬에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의 요청이 아마 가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컨트롤러에서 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거 모든 명령을 다 실행해 줄 수는 없어요. 그럼 여기 안에서 어떤 거는 여기에 위임을 해서 어떤 거 실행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게 대체로 뭐냐면 서비스라는 거예요. 서비스라는 거는 어떤 로직을 이제 실행을 해주는 곳인데, 그래서 컨트롤러에서 보통 서비스에 이제 어떤 함수를 실행을 해서 그 값을 받아온 다음에 이 컨트롤러에서 이제 응답을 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번 그래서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이 마켓 컨트롤러에서 이 마켓 서비스에서 이제 method를 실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마켓 서비스에 get price라는 method를 호출할 거예요. 근데 어떤 get price를 호출해? 여기에서 마켓과 코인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마켓 서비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마켓 서비스가 지금 없죠. 그래서 여기서 private으로 마켓 서비스는 마켓 서비스로 이제 가져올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마켓 서비스를 하면 이게 마켓 서비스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autowired라는 거를 넣어줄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아마 스프링의 개념이 약하신 분은 아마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잠깐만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게 DI라는 건데요. Dependency Injection의 약자예요. 자, 그래서 원래 보통은 이렇게 private으로 어떤 클래스 안에 필드를 넣어주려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new 해서 마켓 서비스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생성자로 instance를 새로 생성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너무 불편하니까 이런 컨트롤러라는 이 annotation을 붙임으로써 이 스프링이라는 곳에서 하나의 instance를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autowired라는 것을 쓸 때마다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를 dependency injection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new market처럼 이렇게 새로 생성을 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그럼 컨트롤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REST control 붙여서 여기 하나 instance로 붙여 들어가 있고, 우리가 그럼 지금 마켓 서비스라는 것을 만들 텐데 이 마켓 서비스도 이 annotation 같이 서비스라는 annotation을 붙여가지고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스프링 context라는 곳에 이렇게 이 서비스가 이렇게 들어갈 테고, 이 autowired를 실행해 줌으로써 여기에 실행될 때 자동으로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이제 마켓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컨트롤을 만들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서비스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켓 서비스를 추가해 볼게요.
여기에다가 뭐였죠? public, 아까 method명이 뭐였죠? 여기서 getPrice로 해서 가지고 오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public double 그리고 마켓 서비스의 getPrice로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건 각각 string과 코인도 string으로 받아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return으로 일단 복잡한 거 하지 말고 1, 2, 3, 4, 4, 4로 한번 응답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지워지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럼 여기서 마켓 서비스를 여기에서 이제 가져오게 되고, 그리고 요거는 마켓 서비스는 여기로 가져서 getPrice로 가격 가져올 거예요. 여기로 return을 해보는 식으로 가져오면 되겠죠. 자, 그럼 아까는 우리가 1, 2, 3, 4, 5, 6이 들어왔지만 이번에는 1, 2, 3, 4, 4, 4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지금 안 되죠? 지금 어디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이런 문제 해결의 능력이 정말 중요해요. 자, 그래서 로그를 한번 같이 봅시다. 로그를 한번 같이 보면은, 자, 지금 여기에 required market controller에 지금 마켓 서비스가 안 들어오는데 이게 마켓 서비스를 지금 찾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마켓 컨트롤러에 이 마켓 서비스 autowired를 해서 자동으로 입력 단계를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걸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게 어딨냐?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생성이 안 된 거죠. 자, 그럼 요거를 생성을 지금 안 됐어요. 왜냐면 여기에다가 제가 서비스 붙이는 걸 깜빡했어요. 왜냐면은 이 서비스를 붙여야 아까 우리가 말한 그 스프링의 이 context라는 공간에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서비스라는 곳에 이걸 붙여야 여기에 이렇게 instance가 생성돼서 여기에 들어가게 돼요. 자, 그럼 이거 하나하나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이 하나하나들 이 bean이라고 불러요. Bean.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 context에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bean이라고 부르는 것까지 한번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번에 에러가 안 나겠죠. 네, 그래서 잘 뜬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1, 2, 3, 4, 4, 4 이렇게 해서 서비스가 들어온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